오늘 말씀 제목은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다. 이 말씀 갖고 은혜 받는 한 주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한번 다 같이 따라해 보실까요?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 은혜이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백성들, 특별히 제자들 사랑해 주셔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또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제자들 만나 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 만나는 그 과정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하나님께서 그 아들이 이 세상에 사십 일 동안 계셨어요. 부활 후 사십 일 동안 계시면서 확실하게 부활을 증거해 주셨는데요. 사도행전 이 장 삼 절에 가면은 사십 일 동안 살아계심을 나타내셨다고 말씀하시고 확실한 많은 증거를 보이셨다고 말씀하시고 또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셨다고 말씀하시고 또 그들에게 보여주셨다고 말씀하시고 또 사도행전 이 장 삼 절에 계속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아, 말씀을 전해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그들에게 계속해서 전해주기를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의 교회를 개척하고 편지를 두 개 내지 세 개의 편지를 썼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편지 중에 오늘 십오 장에 보면 예수님 부활에 대해서 자세히 소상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편지를 쓰게 된 것은 그중에 핵심 내용이 부활인데요. 제자들이 어떤 사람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디모데 후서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하면 악성 종양 같은 그런 암세포 같은 것이 있는데 후메내오와 빌레도라는 사람이 부활이 이미 지나갔도다 하고 얘기하시면서 어떤 사람은 어, 그러한 믿음이 있는 것을 다 없애버리는 그런 어, 믿음 없는 말을 하는 사람이 많이 생겨나는 것에 어, 심히 통탄했습니다. 고린도 도시가 이 다문화, 이방 종교가 많이 있었고 또 상업도시고 무역도시고 또 전략적 요충지이기 때문에 많은 상업이 번성했습니다. 그러므로 많은 이상한 해괴한 그러한 이방신들이 들어와서 살기 때문에 그들에게 확실하게 부활의 믿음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십오 장을 사도 바울께서 쓰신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전한 복음을 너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은 너희들에게 다름이 복음을 전한다고 말씀하는 건데요. 이 복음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또 다시 부활하심과 승천에 대한 것이 복음이 파운데이션 기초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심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무덤에 들어가셔서 또 사흘 살아나셔서 제자들에게 보이신 사건을 오늘 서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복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죽으신 것, 즉 이사야 오십삼 장에 보면 그가 상함은 우리의 아픔이 일어남이라고 말씀하시고 채찍에 맞음은 우리의 모든 것을 치유하시려고 하신다고 고백했습니다. 그것이 말씀 성취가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일어난 것입니다. 호세아서 육 장 이 절하면 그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한다고 나타나신다고 말씀하신 것이 예수님 통해서 성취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냥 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이 땅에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시편, 시편을 좀 전에 읽었는데요. 시편도 보면은 이제 부활해서 이제 아픔 속에서도 살아나셔서 즐거움에 참여한 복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주님의 복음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다문화, 이상한 이런 어, 종교 현혹돼서 우리 부활의 믿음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강력한 믿음 갖고 살기를 간절히 바라는데요. 이 절에 또 그에 대해서 써고 계십니다. 이 절 다시 시작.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믿음을 갖고 잘 지켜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갖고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나에게 다시 오셔서 그러한 말씀 믿음을 가지면 오늘 성경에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구원을 얻는다. 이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주신 하나님의 위대한 선물이 된 것입니다. 이 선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저가 새로운 구원을 얻고 놀라운 삶을 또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이 세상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문화에 의해서 또 어, 요새 뭐 유행하는 유튜브라든가 스트림이라든가 여러 가지 에이아이에 대해서 우리가 빠지지 말고 주님 말씀에 굳건히 서서 흔들리지 않는 놀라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께 위탁만 하면 여러분 구원을 받고 구원의 기쁜 소식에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삼 절 다시 봅시다. 시작. 삼 절 시작. 내가 받은 것을 너에게 먼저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사 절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시사.
하나님 아들 예수께서는 죽음의 무덤에 갇혀 있을 수 없습니다. 무덤에 많은 사람들이 가서 십자가에 묻고서 봉인을 딱 했지만 그 무덤이 흔들리고 옥토가 흔들리고 흔들리시 막 터져서 나왔습니다. 예수님 계신 곳에는 생명이 있고 생명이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 내 안에 보시면 그것이 자라서 새로운 생명이 자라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부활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말씀에 이제 새로운 나라고 고백했는데요. 사도 바울은 자기가 새로운 나로 됐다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 다시 보세요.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하나님의 은혜로 자기가 수고를 하고 봉사를 하고 또 말씀을 적고 편지를 보내고 복음을 전했다는 사도 바울의 고백인데요. 이것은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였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믿음 말미암아 자기를 발견했을 때 그 발견은 새로운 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전 것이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백했습니다. 여러분도 매일매일 새로운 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그의 믿음을 통해서 그의 구원을 통해서 새로운 나를 형성하고 발견하고 쌓아가고 또 그것을 표대를 향해서 계속 전진해나가는 아름다운 그런 신앙이 되시기를, 부활의 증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부활의 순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오 절 육 절에 보면 많은 사람에게 보여주셨다고 얘기했는데요. 맨 처음에 이제 성경에 보면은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예수께서 그에게 어, 나타나신 말씀이 너희는 이제 어, 나를 천국에 가서 볼 수 있을까지 이제 내 형제들에게 어, 내가 살아있는 것을 전하라고 말씀하시고 또 나를 만지지 말라 하시면서 주님께서 그 막달라 마리아를 맨 먼저 만나주셨습니다. 그 이스라엘에서 따로 많은 그런 여성들 만나주시면서 그들에게 위로와 두려움이 없기를 바라시면서 그들에게 만나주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오늘 성경은 게바에게 보이시고 열두 제자에게 만났다. 그래서 베드로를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엠마오가는 열두 제자를 만나 주시면서 엠마오가는 두 제자를 만나 주시면서 두 제자에게 하나님의 형상 아들을 보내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들의 눈이 어두워서 예수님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께 다가오더라도 우리는 예수님 알지 못한 경우가 있죠. 엠마오제도 그랬습니다. 예수님 옆에서 소곤거리고 아 그러느냐 이렇게 나타나셔도 잘 몰라뵀습니다. 나중에 예수님 떡을 떼어주시고 예수님을 나타내시니 그때서 알아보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 갑자기 또 사라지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빨리 알아봐야 됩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이것이 예수님이 나타나셨구나 그런 경우가 있지요. 예수님이 나타나실 때 우리는 그분을 만나고 영적인 눈을 열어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엠마오제에게 나타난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나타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에게 마음을 열고 초청하고 그와 함께 동행하고 그와 함께 떡을 떼고 그와 함께 아름다운 삶을 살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엠마오 제자 다음에 다섯 번째로 열 제자에게 나타났습니다. 열 제자는 도마가 없는 상태에서 문을 꼭꼭 걸어 잠근 상태에서 예수님께서 바람같이 갑자기 빵 나타나서 하신 말씀이 너희들에게 샬롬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했습니다. 자, 이번엔 예수님이 나타난 것이 영의 상태로 갑자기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지주의라는 것은 예수님이 영으로만 나타났다, 육체가 없다고 주장하는 것이 영지주의인데요. 사도 바울은 이것을 단에 배격하면서 예수님은 신령 부활체로 나타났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 나타나서 그들에게 몸을 보여주시고 내 손을 봐라, 내 옆구리를 봐라, 또 먹을 것이 있느냐, 생선 주고 잘 드시면서 이렇게 그들에게 육체의 부활도 함께 증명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두 가지 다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체의 부활도 나타나시고 영으로 나타나십니다. 자유롭게 왔다 갔다 막힌 공간도 하시면서 동시에 식사도 같이 하시고 떡을 떼고 그러나 육체의 즐거움도 같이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부활이 되면 그렇게 변한다는 뜻입니다. 나도 육체도 갖고 영적으로 부활한다는 놀라운 사실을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부활체로 나타나시는데 이 부활체는 단순한 그러한 아, 부활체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만들어진 아름다운 새로운 생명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성, 성령을 받을지어다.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때 새로운 생명체로 바뀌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예수님께 열한 제자 나타났는데요. 열한 제자는 즉 도마를 포함한 열한 제자를 말씀하고 있죠. 도마에게 네가 나를 의심하지 말고 내 옆구리를 만져보아라, 내 손을 보라 하시면서 주님께서 도마에게 의심하지 말, 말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나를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복이 있는 그런 사람이 됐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하셨으니까 얼마나 복이 있는 사람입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복 있는 사람으로 다시 예수를 믿는 믿음의 사실을 간절히 축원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일곱 번째로 일곱 제자에게 나타나셨는데, 일곱 제자는 디베랴 맑은 바다 백오십삼 마리를 잡은 사건, 그게 일곱 제자 만난 사건입니다. 주님께서 일오삼 백오십삼 마리를 잡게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나타나시고 너희들에게 고기가 있느냐? 잡으겠느냐? Nothing, 한마디도 없습니다. 그물을 오른편에 던져라. 나의 편, 하나님 편 오른편 던지면 수많은 고기를 잡을 것이다. 그래서 백오십삼 마리를 가득 잡고 또 더 많이 잡아서 어떻게 할 줄 몰랐을 때 주님께서 나타나시면서 그들에게 떡을 주고 너희가 나를 사랑하냐? 내 양을 치라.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하시면서 베드로에게 한없는 사랑과 또 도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십니까? 내 양을 먹이라. 예수는 사랑하십니까? 내 양을 치라. 예수는 사랑하십니까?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여러분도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양을 치고 먹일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동시에 이제 일곱 자 이후에 갈릴리산에서 많은 제자들을 만나주셨습니다. 그래서 갈릴리산은 이제 많은 예수님이 말씀이 선포된 곳인데요. 아마도 산상수훈이 선포된 그곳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하여튼 그 많은 그 복음이 선포된 그 갈릴리산에서 다시 만나서 옛날에 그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던 추억들, 아름다운 그 광경들, 말씀의 주고받음, 하나님나라의 선포, 또 하늘 천국 복음의 선포에 대해서 많이 말씀해 주셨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를 다시 만났을 때 여러분에겐 그 놀라운 주님의 사랑의 메시지, 천국의 메시지, 아름다운 천국이 계속 들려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십니다. 예수께 동시에 또 야고보 사도를 만나주셨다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오늘 성경에 보면은 어, 칠 절부터 시작. 그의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의 모든 사도에게와 팔 절 맨 나중에 만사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야고보 사도에 만났다는 그 특별한 의미인데요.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께 와서 선생님, 우리가 선생님 훌륭한 두 제자니까 선생님 이날에 오실 때 왕국을 건설하실 때 나는 이쪽 좌의정, 나는 이쪽 우의정, 두 요한과 야고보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걸 시켜주세요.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것은 내가 할 것이 아니고 우리 하나님께 하실 터인데 그거 말고 너희가 내 고난에 참여할 수 있겠느냐? 나의 고난을 잘 마시겠느냐? 그분들이 yes, 우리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랬거든요. 야고보는 그 말씀대로 최초의 순교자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최초 순교자 되기 전에 예수님께서 만나 주셨습니다. 주님의 사랑이죠. 여러분, 하나님 먼저 사랑하면 그분을 만나시게 되는 것입니다. 만나는 만큼 놀라운 사건이 축복이 되는데요. 그분 첫 순교자가 된 것입니다. 그것도 축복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순교자 되는 것이 하나님의 위대한 축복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야곱의 그런 축복으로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 주님께서 누굴 만나주셨냐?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많은 제자를 모아주시고 거기서 축복해 주셔서 이제 놀라운 주의 메시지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을 세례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어, 주님께서 많은 그러한 제자를 모아주시고 승천하실 때 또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성경은 열한 번째 누굴 만나주셨어요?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한 것처럼 나온 이 철부지 없는 사도 바울을 만나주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 예수를 핍박하는 그러한 어, 예수쟁이들을 잡기 위해서 가다가 갑자기 하늘에서 불빛이 나오면서 사도의 눈이 가려지고 먼 상태에서 사울아 사울아 내가 나를 핍박하냐? 주여 누구시니까? Who are you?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 그리스도다. 그 말씀 듣고 후들려 떨려서 이제 그가 치유받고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새로운 사도로 예수님 만났을 때, 부활의 주님을 만났을 때 새로운 사도로 탄생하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저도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의 주님을 한번 만나시기 바랍니다. 만났을 것입니다. 그걸 만나면 여러분 새로운 사도로 탄생케 되는 것입니다. 이제 계수의 죄인이었던 사도 바울이 이제 은혜의 보험자 된 복음서의 신약 성경에 열세 권을 쓰는 아름다운 그러한 어, 전도자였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부활의 주님을 만나십시오. 그분은 여러분에게 위대한 일을 할 것을 가르치시고 인도하시고 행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백하기를 십 절 다 같이 봅시다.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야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한번 다시 따라하겠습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잘 됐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사도 바울은 그것을 철저하게 깨닫고 예수 만남으로 말미암아 죽었던 생명이 새로 살아난 그 체험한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새 생명에 잉태한 놀라운 주님의 사도로 다시 태어났던 것입니다. 내가 나 된 것은 내가 한 것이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전적으로 내가 새로운 나가 탄생케 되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말미암아 내 죄가 같이 죽고 이제 주님 부활을 말미암아 내가 다시 살아나고 그러므로 고백하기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나니 이제 내가 그분과 함께 죽은 것이요 이제 나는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살았다고 고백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부활의 삶을 그 주인공으로 여러분을 주님 앞으로 초대하는 것입니다. 그 초대장에 우리가 함께 서명하고 Yes sir. 이제 나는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나 된 것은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아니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새로운 인생을 살아나시기를 걸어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어려운 삶 속에서도 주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 절에 하면 또 너희가 내 이름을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그러나 끝까지 견딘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께서 직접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 말씀으로 이 복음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또 내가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것을 말씀하신 주님께 의지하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 놀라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주님 앞에 우리가 우리 삶을 다시 한번 바라볼 텐데요. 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그 다음에 이십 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주님을 찬양하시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하늘에서 오신 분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하늘에 오셨기 때문에 여러분을 하늘나라 다시 데려갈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결혼할 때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와서 자기 집으로 데려갑니다. 예수님도 하늘에 오셨기 때문에 여러분을 데리고 하늘나라로 다시 갖고 올라가십니다. 아담 틀립니다. 아담은 흙에서 나왔습니다. 오늘 성경에 사십육 절에 가면 그런 말씀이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육의 사람이 아니고 하늘나라 사람인 것입니다. 흙의 사람이었는데요. 우리는 그게 아니고 하늘나라 사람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또 이 땅이 영원한 땅이 아니라 하늘나라로 우리가 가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의 핵심인 것이죠. 자, 그러나 우리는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데요. 그분 나를 위해서 오늘도 여러분 초청하고 감사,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 전체 은혜라는 것을 고백하는 사도 바울의 신앙을 다시 한번 상고하는 것입니다. 오십칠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주님께 감사했을 텐데요. 그 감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노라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감사 없으면 그 인생은 실패한 것입니다. 여러분, 죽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죽음의 선상에서 그리스도를 바라봤을 때 새로운 감사를 받았는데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노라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죽을 수 있는 그런 운명에서 바뀌어서 새로운 감사 인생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내가 나 된 것은 내가 잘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다는 주님 고백을, 아니 사도 바울의 고백을 받으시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우리는 새로운 믿음을 발견할 텐데요. 오늘 말씀을 간단히 요약드립니다. 새로운 믿음이라는 것은 그리스도가 나의 주, 내가 그리스도 말미암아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그런 동기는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나의 죄를 십자가에 다 못 박으시고 새롭게 태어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그분이 이 땅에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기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로 내 증인되리라 말씀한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